아이, 지집에. 가져볼까? 자, 찍어지. 엄마, 이거 봐.
뭐? 서은이 뭐?
바나나.
바나나? 그거 왜? 바나나 갖고 노는 거야, 서은이? 응. 어? 우와, 큰 걸로 변했어. 우와, 맛있겠다.
이거야 뭐야?
서은아, 근데 지금 물 없는데 물도 뾰로롱 할 수 있어? 어? 크게 만들 수 있어요?
하나가 먹고.
한번 먹고 해줄 거예요? 맛있어요? <laughs> 엄마 물 없어. 어디 갔어?
여기잖아.
어디?
여기잖아.
아, 여기 있다. 서은아, 이거 진짜 물로 만들어주세요.
치카.
우와, 큰 걸로 변했네. 오, 엄마 슈퍼 안 가도 되겠는데? 좋은데? 우와. 서은아, 이번에는 이 젤리를 크게 만들어볼까? 뾰로롱 한번 해줘. 할 수 있겠어요?
치카.
우와, 크게 바뀌었어. 우리가 한번 먹어볼까? 네. 오, 엄청 많이 들었다. 먹어도 될까요? 볼까? 오! 맛있어요? <laughs> 맛있다. 서은아, 그러면 우리 엄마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작은 거 사갖고 와서 크게 만들어가지고 실컷 먹을까? 그럴까? 우리 사러 갈까? 어, 가자. 와, 서은아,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사왔어. 크게 만들어줘. 우와, 크게. 우, 맛있겠다.
우와, 아빠도 같이 먹어야 되겠다, 이거. 엄청 크다.
우와, 다 같이 먹을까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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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엄마 먹으러. 맛있다.